먼저 감사위원 정길영, 감사위원 김상윤, 감사위원 이준호, 감사위원 김진국, 감사위원 강민아, 감사위원 손창돈, 다음 사무총장 김종호, 제1사무차장 박찬석, 제2사무차장 유희상, 공직감찰본부장 김용건, 기획조정실장 최성호입니다. 감사교육원장 남궁기정입니다. 감사연구원장 박희정입니다. 대변인 조성훈입니다. 재정경제감사국장 전광춘입니다. 산업금융감사국장 마광열입니다. 공공기관 감사국장 유병찬입니다. 사회복지감사국장 김명훈입니다. 행정안전감사국장 김기영입니다. 지방행정감사 1국장 유병호입니다. 지방행정감사 2국장 유인재입니다. 특별조사국장 김경호입니다. 감사청구조사국장 이영하입니다. 비서실장 이남구입니다. 감찰관 최상훈입니다. 심의실장 김순식입니다. 전략감사단장 이준재입니다. 시설안전감사단장 현완규입니다. 국방감사단장 강성덕입니다. 공공감사운영단장 이범입니다. 민원조사단장 김영신입니다. 심사관리관 윤승기입니다. 정보관리단장 송윤근입니다. 적극행정지원단장 최달령입니다. 교육운영장 변영환입니다. 연구장 김성진입니다. 이어서 주요 업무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주요 업무